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불륜도 아닌데 대선 끝나고 처음 모였다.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 그룹으로 불리는 삼철 이야기입니다. 경기도지사 출마를 선언한 전해철 의원을 응원하려고 뭉쳤는데요. 본선보다 치열한 경선이 예상되는 경기도지사 선거, 더불어민주당 전해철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전해철, 양정철, 이호철, 삼철 완전체가 모인 게 얼마만입니까?
어, 그래, 대선 이후에, 어, 공식적으로 못 봤으니까요. 어, 한 일, 일 년, 뭐, 일 년은 채 안 되지만, 한 칠, 팔 개월, 팔, 구 개월 만에 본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기분이 어떠셨어요?
어, 같이 공식적으로 보지 않은 게 또 개별적으로는 제가 쭉 만났었으니까요.
예.
어, 그, 뭐, 특별하게 그것보다는 이제, 어, 그래도 공식적인 만남을 자제하다가, 어, 저를 응원하기 위해서 만났기 때문에 저로서는 굉장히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네. 네. 근데 양정철 전 비서관이 대뜸 삼철 해단식을 언급했습니다.
예.
애칭이 주홍글씨가 됐다고 했는데 의원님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그렇습니다. 그동안 삼철은 좋은 의미보다는 좀 나쁜 프레임으로 해서, 어, 실제로 불이익을, 어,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또 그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안 좋게 해 있어서 이제는 그걸 좀 극복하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해단식을 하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고요.
예.
다만 이제, 어, 저희 세 사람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고 보좌했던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데 그동안의 이제 시선과 시각은 다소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됐다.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걸 탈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좀 더 당당하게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삼철이 돼서 얻은 게 많은 것 같으세요? 잃은 게 많은 것 같으세요?
그 프레임 자체는 당연히 잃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천십이 년 이후에 저희들이 당내 경선에서 또 이후에 뭐 당대표 시절 쭉 하면서, 어, 별로 근거도 없이 일선에서 물러나라.
어, 예.
그리고 또 어떤 일을 맡는 거는 맞지 않다라는 것이 훨씬 더 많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어, 일은 했습니다만은 거기에 따른, 어, 일에 대해 일을 하고 나서 어떤 자리를 간다든지 좀 아니면 좀 더 공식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안 좋게 작용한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예. 예. 그 이호철 전 수석의 덕담으로 의원님이 잘 나갔으면 안 오려고 했는데 어려운 것 같아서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 지난 주말 북콘서트에 삼철을 부르신 이유, 지금 경기도지사 판세가 만만치 않다고 보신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좀 더 어, 열심히 해야 되고 실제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이제 어, 공식적으로 그렇게 모여서 이야기를 굳이 할 필요가 있냐라고 했지만 이제 그날 삼철뿐만이 아니고 실제로 어, 토요일 날 많은 분들 또 현역 의원님들, 어, 도의원님들, 일반 시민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게 다 응원하고 격려하는 자리에서 그런 취지에서 이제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지금 자유한국당 소속 남경필 지사는 현역 프리미엄이 있고요. 또 이재명 성남시장은 대권주자 이미지가 있어서 여론조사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예. 예.
경쟁자 입장에서 본다면 의원님한테 결정적 한 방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필살기 준비하셨습니까?
일단 이번 선거는 저희들이 정부 여당의 입장에서 치르는 선거입니다.
예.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동안 해왔던 정부 정책을 잘 실천 실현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문재인 후보의 경기도 팔 대 공약을 제가 입안하고 성안하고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들어서 지금 추진을 점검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 어, 정부 여당의 정책을 좀 더 심화시키는 것. 예를 들면 아동수당의 경우에도 어, 문재인 지금 정부에서는 월 십만 원씩 지급하겠다. 물론 예산상의 한계가 있으니까요. 거기에 더해서 저는 십만 원 어, 더하기 십 플러스 텐으로 더 십만 원을 단계적으로 지급하겠다라고 이제 하고 있고, 교통정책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국토부의 순환철도 정책이 있는데 그걸 좀 더 확대해서 링철도를 하겠다.
예. 네.
그래서 그냥 기발하게 정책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현재 어, 정부 여당에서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보충하고 보완하고 실천 가능하게 하는 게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부분을 잘 설명하면 저는 훨씬 더 판단을 잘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이재명 성남시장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어, 나름 장점이 <laughs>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그것까지 뭐 특별하게 제가, 예.
네. 남경필 지사가 우리나라 최초로 연정을 시도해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
의원님이 경기도지사가 되신다면 또다시 연정 추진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일단은 이제 지방선거 결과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디가 다수당이 되냐에 따라서 연정 여부도 이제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네.
연정 자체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기본적으로 어, 갈등을 해소하는 것이 돼야 되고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제도적 방안은 늘 모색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수단으로서 연정은 필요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만은 다만 어, 남경필 지사의 연정은 어, 그 취지에 불구하고 충분하게 좋은 결과를 이루지 못했다.
음. 예. 네.
예를 들면 준공영제 같은 버스 준공영제가 굉장히 중요한 연정 합의문에 있었던 건데 실제로 그걸 어, 추진하는 것은 아무런 협의와 상의를 하지 않고 또 그런 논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준공영제를 지난 팔월에 갑자기 하다 보니까 어, 당시 더불어민주당의 의원분들은 어, 당황을 했을 뿐만이 아니고 잘 추진이 안 됐습니다.
음. 예. 예.
결과적으로. 그래서 예산도, 예산도 반으로 줄고 어, 참여하겠다는 자치단체도 이제 반으로 줄었는데 그런 면에서 보면 연정의 취지에 불구하고 실제로 연정을 실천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면에서 남지사의 연정에 대해서 저는 결코 좋은 점수는 줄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예. 경기도 현안 가운데 하나가 균형 발전 전략입니다. 남경필 지사는 서울시와 경기도를 통합하는 광역 서울도를 대안으로 제시했는데요. 의원님 어떤 방안 갖고 계신가요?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광역서울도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분권이 또 자치분권 균형 발전이 해야 되는 거고 지금 개헌에서도 다 논의하고 있는 게 그런 방향을 가고 있는데 현재 시대적 추세와 맞지 않는 정책이고 나아가서 자유한국당 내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이 광역서울도가 경기도의 정체성이 없다 등등의 이유로 어, 충분하게 지지를 못 받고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분권을 실천하는 게 맞고요.
예.
그 분권이라는 것은 현재 경기 남부와 북부도 이렇게 형식 계속적으로 경기도로 있는 것보다는 경기 북부에는 경기 평화통일 특별도를 만들자.
네.
그래서 경기 북부에 상당한 재정적 특례를 포함해서 좀 더 북부가 규제를 완화하고 또 발전하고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자 해서 평화통일 특별도를 저는 이제 어 지금 공약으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네. 만드는 걸로. 예.
좀 더 이제 경기도 전체에서는 지금 분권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만의 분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지방정부 간, 다시 말씀드리면 경기도에 가지고 있는 권한의 많은 것을 삼십일 개 시군에 보낼 수 있다, 내려보낼 수 있다. 그러니까 경기도가 꼭 해야 될 것, 뭐 안전이나 인프라라든지 등등을 제외하고 복지나 여성가족의 문제라든지 일선에서 이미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삼십일 개 시군에 내려보내서 분권을 실현하는 것.
예. 네.
그러니까 지방정부 내에서도 분권을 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것이 제 공약입니다.
그러시군요. 경기도의 대표적인 청년 정책인 청년 일억 통장은 어떻게 가져갈 계획이세요?
지금 남지사가 했던 그 일억 연금 정책 같으면 사실 실시할 때 굉장히 비판이 많았습니다.
예. 논란이 있었죠.
그렇죠. 수혜 대상이 어, 삼백만 명 중에서 만 명에 불과해서 사실은 나머지를 역차별, 역차별하고 있지 않냐라고 이제 했고, 또 앞에서 말씀드린 연정에 합의되어 있는 것이 예를 들면 청년 통장이라든지 청년 구직 지원금, 연정에서 하기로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예산을 별로 많이 배정하지 않고 그냥 남지사의 어, 일방적인 정책인 청년연금 정책을 이제 많은 예산을 배정하는 것 등이 실제로 좀 더 잘 정리된 어, 정책이 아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현재 그 실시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신중하게 그걸 그냥 그쳐서는 안 되고요.
예. 네. 예. 음. 예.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다만 이걸 계속적으로 확대할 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신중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 저는 이제 어, 청년 정책에 대해서 일단 일조 원을 아니 지금 하고 있는 제가 어, 제 청년 정책에 대해서는 기금을 만들자.
음. 네. 예.
기금을 만들어서 지금 청년의 정, 청년 정책의 문제가 취업을 한 사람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메리트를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취업 자체가 안 되는 것 등에 대해서도 상당 부분 배려하는 정책이 필요하다 생각해서요.
네. 예. 예.
기금을 만들어서 미래 수당이라든지 또 청년 교육 지원이라든지 등등의 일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이제 정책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성남시장하고 양기대 광명시장이 곧 시장직을 사퇴하고 이제 선거 채비에 나설 예정인데요. 아름다운 경선을 위해서 이것만큼은 지켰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이십 년 전에, 그러니까 십육 년 동안 어, 경기도지사 선거를 이기질 못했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요.
예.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어, 반드시 민주당이 경기도지사 선거를 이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 좀 치열하게 경쟁과 경선을 할 필요가 있고요. 다만 그 치열함이 어, 상대당에서 하는 어, 네거티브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저희 당 내에서는 정책과 비전을 제시하고 판단받는 그런 경쟁 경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지금 들불처럼 퍼지고 있는 이 미투 운동이 지방선거 변수가 될 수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의원님 북콘서트에 참석했던 김진표 의원이 이 자리에 있는 정치인 중에 전해철이 가장 도덕적이다. 전해철은 안심해도 된다. 이렇게 말을 했던데요. 미투 운동 의식한 발언으로 봐도 되겠습니까?
어, 일단 이제 김진표 의원님께서 지난 참여정부 때 제가 이제 민정수석 등으로 청와대 한 삼 년 팔 개월 정도 있을 때도 어, 함께 일도 하고 저를 또 지켜보고 이제 선배로서 많은 그 과정을 보면서 또 당내에서 이렇게 생활하시면서요.
예.
나름 그래도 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좋게 평가를 했다고 보고요.
예.
그 도덕성의 기준이란 게 어, 상당히 이렇게 올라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잘못이 없어야 된다라는 이제 요구가 있고 그런 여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역시 앞으로 지방선거 할 때 판단의 기준이 이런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안희정 전 지사 비롯해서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 또 민병두 의원, 정봉주 전 의원까지 미투 운동 가해자로 몰리고 있습니다. 미투 운동을 여권 권력투쟁 산물로 보는 시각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당사자 분들이 이제 검찰에 가서 조사받기도 하고 본인도 해명하고 있어서요.
예.
사실관계가 일단 밝혀지는 게 필요하고, 물론 이제 과정에서 어, 비난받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수용하면서 어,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상의 음모론까지 또 다른 의도가 있지 않냐라는 것을 저는 어, 현재 인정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예.
현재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어, 좀 더 제도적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
예.
그러니까 사실 그동안 피해자 분들이 제이 차 피해를 우려하거나 또는 피해 사실을 이야기하더라도 전혀 보호받지 못하는 현실에서 미투운동을 하게 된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런 면에서 어, 이번 계기에 적어도 그런 피해 또 이 차 피해 등등을 없앨 수 있는 그런 제도적 방안까지 모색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여당 인사들이 혐의를 받으면서 야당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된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사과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말씀드린 대로 어, 굉장히 이제 중요한 문제이고 이걸 계기로 어, 제대로 여러 가지 제도적 개선책을 만들어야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지나치게 과장되게 어떤 대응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전형적인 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대통령이 사과할 상황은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걸 정말 어, 본질을 흐리는 것이고 오히려 아주 좋게 시작했던 선의의 이런 문제 제기를 나쁜 정치 공세로 만드는 대표적인 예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앞서서 삼철이 해체됐다고 하지만 이호철 전 수석의 경우에 지방선거 막후 역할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현실 정치엔 거리를 두더라도 여당 후보 조정 등의 역할을 할 거라는 전망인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민주당 입장에서 어, 전국의 선거 다 중요하지만 특히 부산 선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어, 이호철 전 수석이 에, 많은 후보들과 같이 모여서 우리는 하나의 팀을 만들어서 이번 지방선거를 이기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필요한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런 면에서 뭐 일선을 나온다 또는 어떤 막후에 협상한다 등은 저는 맞지 않고요.
음.
할 수 있는 일을 다 필요한 일이면 거기에 어, 본인이 뭔가 역할을 한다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어서 그 일 자체를 자꾸 어떤 나쁜 시각이나 사실하는 것으로 볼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끝으로 내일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검찰 포토라인에 섭니다. 또다시 보게 된 전직 대통령의 검찰 소환 어떻게 보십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고요. 어, 다만 이제 그 여러 혐의가 나와 있기 때문에 법과 절차에 따라서 수사를 쭉 해왔던 일관성에 의해서 수사를 하고 또 거기에 따른 여러 처리 또 적정한 절차 등이 마련돼서 실제로 그렇게 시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전 대통령의 검찰 수사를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에 대한 보복으로 본 건 어떻게 보셨어요?
역시 그거 역시 맞지 않는 그 주장이고 프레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음, 정치 보복을 한다 하면 지금 나와 있는 혐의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정치 보복이고 이거는 근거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는 혐의는 애초에 문제 제기가 됐던 다스가 또 전혀 우연한 계기에 수사가 됐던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또 그 과정에서 수사하면서 여러 뇌물성 금원 지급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혐의가 커지기도 하고 구체화됐던 것이거든요.
예. 예.
이 사유를 다 보면 이걸 어떻게 정치보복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저는 전직 대통령으로 수사받으면서 오히려 본인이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또 국민에게 사과할 것은 사과하는 게 맞지 이걸 일부 정말 근거도 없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을 인용해서 정치 보복행위다라는 것은 오히려 국민적 분노만 더 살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렇게 보시는군요. 지금까지 경기도지사 선거 출사표를 던진 더불어민주당 전해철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에 저희들이 당내 경선에서 또 이후에 뭐 당대표 시절 쭉 하면서 어, 별로 근거도 없이 일선에서 물러나라.
예.
그리고 또 어떤 일을 맡는 거는 맞지 않다라는 것이 훨씬 더 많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어, 일은 했습니다만은 거기에 따른 어, 일에 대해 일을 하고 나서 어떤 자리를 간다든지 좀 아니면 좀 더 공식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안 좋게 작용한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예. 예. 이호철 전 수석의 덕담으로 의원님이 잘 나갔으면 안 오려고 했는데 어려운 것 같아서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 지난 주말 북콘서트에 삼철을 부르신 이유, 지금 경기도지사 판세가 만만치 않다고 보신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좀 더 어, 열심히 해야 되고 실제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이제 어, 공식적으로 그렇게 모여서 이야기를 굳이 할 필요가 있냐라고 했지만 이제 그날 삼철뿐만이 아니고 실제로 어, 토요일 날 많은 분들 또 현역 저로서는 굉장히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네. 근데 양정철 전 비서관이 대뜸 삼철 해단식을 언급했습니다.
예.
애칭이 주홍글씨가 됐다고 했는데 의원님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그렇습니다. 그동안 삼철은 좋은 의미보다는 좀 나쁜 프레임으로 해서 어, 실제로 불이익을 어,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또 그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안 좋게 해 있어서 이제는 그걸 좀 극복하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해단식을 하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고요.
예.
다만 이제 어, 저희 세 사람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고 보좌했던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데 그동안의 이제 시선과 시각은 다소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됐다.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걸 탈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좀 더 당당하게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삼철이 돼서 얻은 게 많은 것 같으세요? 잃은 게 많은 것 같으세요?
그 프레임 자체는 당연히 잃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의원님들, 어, 도의원님들, 일반 시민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게 다 응원하고 격려하는 자리에서 그런 취지에서 이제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 네. 지금 자유한국당 소속 남경필 지사는 현역 프리미엄이 있고요. 또 이재명 성남시장은 대권주자 이미지가 있어서 여론조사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예. 예.
경쟁자 입장에서 본다면 의원님한테 결정적 한 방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필살기 준비하셨습니까?
일단 이번 선거는 저희들이 정부 여당의 입장에서 치르는 선거입니다.
예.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동안 해왔던 정부 정책을 잘 실천 실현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문재인 후보의 경기도 팔 대 공약을 제가 입안하고 성안하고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들어서 지금 추진을 점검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 어, 정부 여당의 정책을 좀 더 심화시키는 것. 예를 들면 아동수당의 경우에도 어, 문재인 지금 정부에서는 월 십만 원씩 지급하겠다. 물론 예산상의 한계가 있으니까요. 거기에 더해서 저는 한 십만
예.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불륜도 아닌데 대선 끝나고 처음 모였다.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 그룹으로 불리는 삼철 이야기입니다. 경기도지사 출마를 선언한 전해철 의원을 응원하려고 뭉쳤는데요. 본선보다 치열한 경선이 예상되는 경기도지사 선거, 더불어민주당 전해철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전해철, 양정철, 이호철, 삼철 완전체가 모인 게 얼마만입니까?
어, 그래, 대선 이후에, 어, 공식적으로 못 봤으니까요. 어, 한 일, 일 년, 뭐, 일 년은 채 안 되지만, 한 칠, 팔 개월, 팔, 구 개월 만에 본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기분이 어떠셨어요?
어, 같이 공식적으로 보지 않은 게 또 개별적으로는 제가 쭉 만났었으니까요.
예.
어, 그, 뭐, 특별하게 그것보다는 이제, 어, 그래도 공식적인 만남을 자제하다가, 어, 저를 응원하기 위해서 만났기 때문에, 만 원, 어, 더하기 십 플러스 텐으로 더 십만 원을 단계적으로 지급하겠다라고 이제 하고 있고, 교통정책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국토부의 순환철도 정책이 있는데 그걸 좀 더 확대해서 링철도를 하겠다.
네. 네.
그래서 그냥 기발하게 정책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현재 어, 정부 여당에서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보충하고 보완하고 실천 가능하게 하는 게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부분을 잘 설명하면 저는 훨씬 더 판단을 잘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이재명 성남시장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어, 나름 장점이 <laughs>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그것까지 뭐 특별하게 제가, 예.
네. 남경필 지사가 우리나라 최초로 연정을 시도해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
의원님이 경기도지사가 되신다면 또다시 연정 추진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일단은 이제 지방선거 결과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디가 다수당이 되냐에 따라서 연정 여부도 이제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네.